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이제 농사일이 시작됐어요. 로타리 치고 멀칭까지 해놓으니까 너무 밭이 멀끔하죠? 어제 작은 댁에 잠깐 갔었거든요. 작은 아버지 뭐 심어 놓으셨나 궁금해서. 그랬더니 작은 아버지가 열무랑 얼갈이, 상추, 쑥갓, 아욱 이런 거, 이거를 3월 초에 심으셔가지고 이렇게 비닐을 씌워 놓으셨더라고요. 벌써 손바닥만하게 컸어요. 아, 저도 일찍 심었으면 그 정도 됐을 텐데 밭을 갈 수가 없어서 못 심었거든요. 지금이라도 심으면 될 것 같아요. 남들보다 좀 일찍 먹을 수 있을 거예요. 하우스 안이 굉장히 더워서 빨리 자랄 것 같거든요. 오늘 빨리 뿌려야죠. 얼갈이 배추, 열무, 상추, 쑥갓, 아욱 그렇게 심을 거예요. 와, 물이 아주 예쁘게 잘 나오고 있네요. 분사 호스에서 밭만 정리를 해놓으면 씨앗 뿌리는 건 참 쉬워요. 모종 사다 심고 이런 것들은 쉬워요. 또 수확할 때 좀 힘들어서 그렇지 심는 거는 뭐 거저죠. 씨앗이 땅에 묻히기만 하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씨앗을 땅에 심는 것만 해놓으면 저절로 나와요. <laughs> 하우스 안에는 이제 심을 거 심었고요. 밖에다가 지금 그 작년에 친구 할머니께서 하얀 민들레 씨앗을 받아서 또 보내주셨어요. 그것도 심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엉아들께 보여드릴 거 있거든요. 제가 작년 겨울 되기 전에 그 왕고들빼기 씨앗을 들판에서 받아다가 씨앗을 뿌렸거든요. 지금 엄청 잘 나왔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지금 이렇게 줄을 쳐놨잖아요. 줄. 이게 사람들이 오면 자꾸 저의 들나물밭을 밟는 거예요. 그래갖고 지금 금줄을 쳐놨어요. 제가 못 밟게. 그 가시상추 심어서 지금 이렇게 군락이 됐잖아요. 그리고 옆에 바로 왕고들빼기 씨앗을 이렇게 뿌려놨는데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요렇게 새싹이 나오는 거 보이세요? 이거 다 왕고들빼기 나왔어요. 아우, 너무 메말랐다. 물 좀 줘야지. 씨앗은 다 뿌렸어요, 아들. 저희 밭에는 농작물도 심지만 들에 나는 들나물 중에 효능이 좋다고 하는 들나물들도 지금 많이 심어져 있거든요. 어떤 나물이 있는지 그 들나물들 좀 보여드리고 싶네요. 제가 오늘 열무랑 얼갈이, 쑥갓, 상추 이런 거는 심었지만 제가 가시상추 작년에 씨앗 받아다가 심었던 것들이 이렇게 군락을 이뤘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들판에 나는 잡초인데 저는 이게 아주 귀한 식재료예요. 그리고 그 옆에는 이거 보세요. 곰보배추, 배암차즈기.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제 밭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먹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여기 배암차즈기도 엄청 많거든요. 지금 제가 민들레를 여기다 심었는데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왕고들빼기도 지금 새싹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고요. 아, 여긴 또 민들레가 있네요. 이거 안 뽑아버려요. 이거 귀한 식재료거든요. 이거는 흰 민들레예요. 토종 민들레라고 하는 제가 심었던 것들이 퍼져서 계속 매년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배암차즈기 군락이에요. 아, 와, 이것 좀 보세요. 당귀가 많이 컸네요. 아, 여기도 당귀가 나오고 있었네. 아, 엉아들 안 되겠어요. 저 지금 너무 배고파. 그 나물들 뜯어다가 조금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구경만 할 게 아니라 나물을 좀 뜯어봐야겠어요. 제가 혼자 먹을 거라서 조금만 뜯으면 되잖아요.
아, 가시상추. 가시상추도 한 개만 뜯으면 돼요. 한 개. 딱 한 개. 어우, 배암차즈기는 안 먹을래요. 이거 써. <laughs> 이거는 좀 익혀서 먹는 게 좋을 것 같고. 어머 세상에, 이것 좀 보세요. 명이나물 작년에 심은 건데 다 나오진 않았어요. 다 나오진 않았어. 5개밖에 안 나왔거든요. 이거 맛있다고 하는데 먹어볼까? 두 잎만 뜯어서. 아, 그리고 당귀. 이 당귀도 한번 심으면 매년 먹을 수 있어요. 요 뿌리가 있기 때문에 계속 나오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싹 베어서 이렇게 뜯어서 먹으면 여기서 또 나와요. 연한 잎들이 또 올라오거든요. 당귀. 아, 아까 민들레 본 거, 아, 저거 말고 요거 먹어야겠다. 요거. 좀 전에 봤던 민들레는 좀 실해요. 그래서 꽃이 펴서 씨앗 날리게 요거 좀 작은 걸로 뜯어 먹을게요. 와, 여기 민들레 꽤 있네. 여기도 있고, 와, 여기도 있고 민들레. 많다 민들레. 저희 밭에는 또 엉겅퀴 군락도 있어요. 엉겅퀴. 이거 큰 엉겅퀴거든요. 엉겅퀴. 엉겅퀴 중에 가시가 좀 덜해서 먹기가 그나마 괜찮은 엉겅퀴가 이 큰 엉겅퀴거든요. 아, 요거는 제가 조금 밑작업이 필요해서 요것도 패스. 지금 제가 생으로 먹을 수 있는 나물만 뜯는 거예요. 와, 웬일이야. 삼잎국화 너무 커버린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세상에, 이거 먹어야지 먹어야지 했는데 너무 컸다. 요것도 이렇게 밑동을 딱 잘라주면 여기서 또 새순이 계속 올라와요. 여기서. 그래서 계속 베어줘야 돼요. 그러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러거든요. 그리고 뿌리 번식을 해요. 삼잎국화가 엄청나게 퍼져요. 요 삼잎국화도 한 번 심으면 평생 먹을 수 있는 나물이에요. 이야, 삼잎국화 많이 컸다. 아, 이거 아우 아우, 웬일이야 세상에 이렇게 퍼졌어. 어우 어우, 여기뿐 아니네. 더 있네. 어디까지 나온 거야 도대체. <laughs> 세상에. 5폭인가 심었는데 한 3m는 퍼진 것 같아요. 이야, 삼잎국화. 요거는 더 뜯어야겠다. 그리고 와, 이 부지깽이 나물 세상에 순 많이 올라왔네요. 이 부지깽이 나물도 지금 굉장히 연하잖아요. 여기 위에 연한 순 이렇게 똑똑 끊어서 몇 개 넣어볼 거예요. 아, 야, 이거 크다. 야, 이 부지깽이 나물도 한번 심어 놓으면 이것도 평생 먹을 수 있는 나물이에요. 매년 여기서 계속 나오거든요. 부지깽이 나물.
아, 이 엉겅퀴가 지금 가시가 따가울래나? 한번 넣어볼까? 하나만. 아, 갈등 생기네. 한번 밑작업을 해보죠 뭐. 하나 넣을게요. 몸에 좋으니까. 조심해서 만져야죠. 따가워요. 와, 이것 좀 보세요. 이거 가시 보이세요? 가시? 어우, 세상에. 이거 박히면 큰일 나죠? 가자, 가자, 가자. 살짝 잡고 갈게요. <laughs> 아, 여기 뽀리뱅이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아, 상태가 썩. 아, 그래도 하나 뜯어볼까? 요 뽀리뱅이도 생으로 먹을 수 있잖아요. 생으로 겉절이가 제일 맛있죠. 요 뽀리뱅이도 하나 넣어볼게요. 그리고 또 보여드릴 거 있어요. 세상에. 이게 머위거든요, 머위. 어머나. 그때 처음 밭을 사가지고 심는다고 심었는데 되게 안 퍼져가지고, 아, 진짜 안 퍼진다 했더니, 순식간에 늘었어요. 세상에. 와, 세상에. 많이 퍼졌다. 머위가 굉장히 씁쓸한 나물인데 머위도 몇 입 넣어볼까? 몸에 좋으니까 생으로 먹을 수 있잖아요. 요거 요렇게 다섯 잎 따야겠다. 다섯 잎 땄어요. 와, 밭에 있는 나물 몇 가지만 뜯어가지고 제가 오늘 건강 비빔밥을 해 먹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종류도 많고 한두 개씩 뜯었는데도 양이 되게 많아요. 그 중에 밑작업이 필요한 요 엉겅퀴가 있죠. 엉겅퀴. 요 엉겅퀴는 요 가스불에다가 좀 그을려줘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시를 태워줘야 돼요. 빨갛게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영상으로. 이렇게 하면 가시 끝에 있는 이 가시가 타요, 타. 우, 불쇼다, 불쇼. 보이세요? 이 빨갛게 타는 거? 우후. 엉아들, 이것 좀 보세요. 텃밭에서 뜯은 나물들이에요. 너무 훌륭하죠? 정말 가지수도 많고요. 요거 삼잎국하고요. 요거 명이나물, 요건 가시상추, 당귀, 부지깽이 나물, 그리고 요거는 좀 검은칙칙한데 이거 엉겅퀴예요. 불에다 그을려서 이렇게 색깔이 변했어요. 그리고 뽀리뱅이, 머위, 민들레, 흰민들레예요. 어떠세요? 아, 삼잎국화 했나? 아, 했구나. 몇 가지야 도대체. 와, 끝내주죠, 엉아들. 제가 오늘 요걸 가지고 생으로 비빔밥을 할 건데, 그전에는 이걸 넣고 고추장에 막 참기름 넣고 열량 진하게 먹었잖아요. 좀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연구를 했는데, 제가 요거 채소 넣고 된장을 또 조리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해야 맛있을까 연구를 했거든요.
일단 요거 곤약쌀 넣고 한 잡곡밥이에요. 요거 밥에다가 뜯어놓은 요 채소들을 다 그냥 이렇게 비틀어서 자를 거예요. 이렇게 민들레, 그리고 머위, 자, 삼잎국화까지. 자, 이렇게 된장찜을 할 거예요. 된장만 먹으면 짜니까 여기다가 두부랑 지금 마늘도 익혀서 먹으면 혈관 건강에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마늘을 이렇게 크게 크게 그냥 점였어요. 이 두부를 살짝 볶다가 된장을 넣을 거예요. 두부에 물기가 좀 사라지면 여기다가 올리브유를 넣을 거예요. 그전 같으면 참기름, 들기름 썼죠. 여기다가 된장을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볶아주면 돼요. 준비되어진 비빔밥에, 자, 지금 두부 된장찜 했잖아요. 마늘까지 넣고 이렇게 넣고 비비면 되죠. 자, 어떠세요? 끝내주죠? <laughs> 자, 아들 건강 비빔밥이에요. 한 입 먹어볼게요, 제가. 와, 완전히 건강해지는 맛이에요. 맞아요. 제가 예전에 어떻게 비볐어요? 고추장에 막 담궈 놓고 기름 범벅해가지고 막 진짜 먹음직스럽게 비벼 먹었잖아요. 그게 좋은 걸 먹으면서 건강을 망치는 거였어요. 지금 기름을 올리브유로 바꿨고요. 고추장 대신 된장, 그리고 조미료를 거의 끊었어요. 그리고 음식에 마늘을 많이 먹어요. 마늘.
마늘이 항암식품이잖아요. 근데 그걸 익혀 먹었을 때 또 이 혈관 건강이 그렇게 좋대요. 뇌혈관, 심혈관, 제 몸에 있는 모든 혈관이 튼튼해지는 것 같아서 마늘을 꼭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요즘은. 뭐야. 와, 정말 몸이 눈만 뜨면 이유도 없이 여기저기 진짜 많이 아팠거든요. 근데 이렇게 식생활을 조금씩 바꿨더니 몸에 염증이 사라졌는지 몸이 많이 좋아진 걸 제가 느껴요. 몸이 매일 찌뿌둥하고 여기저기 아프고 컨디션이 안 좋다. 몸의 염증 수치가 높아서 그런 거잖아요. 그걸 내리려면 엉아들도 식생활 좀 바꿔보세요. 정말 좋아져요. 한 달만 해보세요. 확 틀려지더라고. 제가 느꼈어. 나물향 하나하나 다 느껴져요. 저는 지금 저희 밭에서 이 나물들을 뜯었지만 산책하면서도 충분히 이런 진짜 몸에 좋은 들나물들을 뜯을 수 있어요. 아시죠? 진짜 한두 포기씩만 뜯어오시면 건강하게 한 끼를 먹을 수 있거든요. 아, 진짜 맛있다. 오늘 텃밭에 씨앗들을 많이 뿌렸으니까 이제 푸릇푸릇 올라오겠죠? 아, 너무 기대돼요. 맛있다. 엉아들, 오늘 이거 마늘 넣고 두부 넣고 올리브유 넣고 된장 찜했잖아요. 요거 통에다 잘 뒀다가 쌈채소 먹을 때 활용하시고 너무 좋아요. 비빌 때도 활용하시고. 엉아들 해보세요. <laughs>